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우주TV의 티노입니다. 오늘 먼저 보게로 소개시켜드릴 게임은 이름만 들어도 가슴 뛰는 그 이름, 삼국지를 테마로 만든 보드게임 삼국지 리덕스입니다. 그 왕년에 PC로 삼국지 게임 좀 해보신 분들이라면 천하를 통일하기 위해서 그 밤을 새던 기억이 다들 있으실 텐데요. 그 삼국지 테마를 다룬 보드게임이 몇 가지가 있긴 하지만 그것들 중 가장 삼국지스럽게 녹여낸 게임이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저와 같이 삼국지 리덕스의 매력을 하나씩 살펴보시죠. 삼국지 리덕스는 기원전 206년 현재 중국 땅의 한나라 왕조가 몰락하면서 여러 봉건 군주들이 세력을 확장하게 되는데요. 그때 우리들이 가장 잘 알고 있는 이 위촉오, 이 세 나라가 팽팽하게 대치되는 상황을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때문에 이 게임도 재미나게 무조건 3인으로만 즐길 수가 있고요. 각자 위, 촉, 오 중 한 나라를 선택해 실제 나라를 운영하는 것처럼 내정과 군대를 관리하며 다른 상대보다 높은 승점을 얻는 것을 목표로 하는 게임입니다. 그리고 그 액션들을 수행하는 방식이 보드게임에서 친숙한 일꾼 놓기 메커니즘으로 진행되어 각국의 장수들을 능력에 맞게 하고 싶은 액션 칸에 배치하고 다른 사람들이 배치를 다 했다면 가장 높은 수치로 일꾼을 배치한 사람이 해당 액션을 수행하는 방식으로 흘러갑니다. PC게임의 삼국지처럼 아주 디테일한 수치들을 컨트롤해야 하는 복잡한 시뮬레이션은 걷어내고 삼국지의 가장 매력이라고 할 수 있는 다양한 장수들의 등장과 함께 삼국의 팽팽한 힘의 관계, 그리고 어떤 타이밍에 치고 나가야 할 것인지의 눈치싸움 등을 잘 살린 게임입니다. 삼국지라는 이름으로 출시되는 모든 게임들은 거의 그 장수들 때문에 플레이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등장인물들의 매력을 잘 살렸는가가 관건인데요. 이 삼국지 리덕스는 위, 초, 오 각 나라마다 총 23명의 장수들이 준비되어 있고, 기본적으로 이렇게 일러스트들도 개별적으로 매력있게 그려져 있고 각 장수들마다 특색을 잘 살린 특수 능력도 담겨져 있습니다. 그리고 해당 장수 카드에 대응하는 장군 토큰들도 준비가 되어 있는데 이 토큰들을 이용해서 일꾼 놓기처럼 보드에 내려놓아 이렇게 사용을 하게 됩니다. 또한 각 장수들은 특수 능력 외에도 세 가지의 행정력, 전투력, 통솔력이라는 능력 수치를 부여받게 됩니다. 모든 수치가 당연히 높을수록 좋고 행정력과 전투력은 5까지가 최대 수치이며 통솔력은 2까지가 최대입니다. 기본적으로는 매 라운드마다 돌아가면서 이 장군 토큰들을 원하는 칸에 이렇게 배치를 하게 되는데 모두 배치를 마친 후에 최종적으로 가장 높은 수치를 배치한 사람만이 그 액션을 수행할 수가 있습니다. 이때 수치를 체크하는 공간이 여러 곳이 있는데 보드판이 12곳의 일반 입찰 액션 칸은 행정력과 전투력으로만 체크를 하게 되고요. 자신의 왼쪽과 오른쪽에 있는 두 곳의 국경지대 및 각 국가마다 대치하고 있는 부족 우호도 지역에 배치할 때는 통솔력 수치를 확인하게 됩니다. 보드판 중앙의 12곳의 액션들은 병사를 모집하거나 혹은 훈련하거나 혹은 병종을 위해서 무기들을 생산할 수도 있습니다. 또 게임 내 중요한 두 가지 자원, 이 쌀과 금을 생산하기 위해서 시장을 개발하거나 농장을 개발할 수도 있습니다. 더불어 국가 발전 카드로 소소한 점수와 액션의 기능들을 더 강화시킬 수도 있습니다. 행정에 관련된 액션들은 행정력을 체크하게 되고 전투에 관련된 액션들은 전투력을 체크하게 되는데요. 즉 행정력과 전투력은 어떻게 보면 내정을 다스리는 수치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또 다른 수치인 통솔력은 전투를 위해 출정을 나갈 때 보유할 수 있는 부대의 최종 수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캐릭터에 걸맞는 특수 능력들을 보는 재미가 뛰어난데요. 몇 가지 예를 들면 위나라의 조조는 권세라는 능력으로 입찰 시 수치가 동률이라면 무조건 승리하게 되고요. 실제 후반에 공부를 열심히 한 염홍 같은 경우는 잠재력이라는 능력으로 4라운드에 행정력이 플러스 2가 증가하게 됩니다. 또 촉나라의 조운하면 그 유명한 이 장판파 돌파의 컨셉 살려서 대담한 용기라는 능력으로 군대가 없어도 단독으로 국경지대에 나가 점령을 할 수도 있습니다. 이렇듯 삼국지를 읽어보셨다면 각 장수들의 특수 능력을 보고 고개를 끄덕끄덕거릴 정도로 능력 싱크로율이 제법 높은 편입니다. 또 전투 자체도 주사위를 던지거나 하는 운의 개입 없이 배치된 장수 중 통솔력의 수치가 높은 국가가 먼저 원하는 전장터를 점령하는 방식인터라 전략적으로 전투를 수행할 수 있는 점도 인상적이었습니다. 물론 가장 높은 수치를 배치한 사람이 액션을 수행하기 때문에 꼭 해당 액션을 내가 해야 된다고 하면은 플러스 1을 높여주는 이 지지도 토큰이나 황제 토큰을 사용해서 일시적으로 수치를 올릴 수도 있고요. 더 많은 장군들을 추가 배치해서 수치를 물론 높일 수도 있지만 토큰은 사용 시 버려야 되고 추가 장군을 배치하는 경우는 내가 사용할 수 있는 장군들 중 다수를 사용해서 액션을 한 번만 사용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렇게 양측이 비딩 싸움을 하게 되면 상대적으로 다른 한 국가가 이득을 보게 된다는 점이 바로 다음에 소개하려는 이 삼국지 리덕스의 또 다른 매력 포인트로 이어지게 됩니다. 게임이 처음 세팅부터 인상적이었던 건 여타의 다른 비대칭 게임들처럼 자원을 다르게 갖고 장수 카드가 다른 것까지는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만 일꾼 뽑기 게임에서 제일 중요한 일꾼 자체를 비대칭으로 제공한다는 것은 깜짝 놀랄 일이었습니다. 실은 이건 어떻게 보면 삼국지 테마에 몰입을 더하는 요소이기도 한데요. 위촉오의 나라들 중 조조가 군주로 있는 위나라는 게임 시작 시 자원은 좀 적지만 가장 많은 장수를 보유한 채로 시작하고, 반대로 유비의 나라인 촉나라는 자원은 풍부하지만 가장 적은 장수들로 시작을 합니다. 물론 손견의 오나라는 그 중간인 셈이죠. 그런데 이 불균형을 잡아주는 게 바로 이 동맹이라는 관계입니다. 근데 이게 마음대로 서로 동맹을 맺을 수 있는 게 아니라 입찰 액션 순서 트랙에서 두 번째와 세 번째, 즉 전 라운드에 가장 많은 액션 한 국가를 제외한 나머지 두 국가가 동맹을 맺게 됩니다. 즉 첫 라운드는 오나라와 촉나라가 동맹인 셈인데요. 그렇다고 이 동맹이 막 강력한 힘을 발휘하는 것은 아니지만 이 12곳의 기본 액션 칸 중 한 곳을 이렇게 지정하게 되면 그곳에 배치하는 동맹국의 장군 능력 수치가 더해지게 되고 입찰 승리 시 둘 다 액션을 수행할 수 있기에 상대적으로 확실하게 한 곳의 액션은 1등을 견제하며 수행할 수 있다는 메리트가 있습니다. 그리고 라운드는 총 12라운드까지 진행을 하게 되는데 각 3, 5, 9라운드가 되면 장군들이 추가가 되면서 액션들을 수행하는 일꾼들이 늘어나게 됩니다. 이건 반대로 촉, 5, 위 순으로 늘어나는 순서가 다른데요. 즉 위나라는 처음부터 강력하게 시작하지만 보급이 좀 약하고 촉나라는 처음은 약하지만 보급이 점점 강해진다는 컨셉인데요. 결국 9라운드 시점이 되면 모든 국가가 군주를 포함해 총 8명의 장수로 동등한 상태가 됩니다. 처음에 언급했던 23장의 장수 중에서 한 게임에서 8장만 사용이 되기 때문에 이는 당연히 높은 리플레이성으로 이어지기도 하고 장군들이 늘어나는 라운드에 무작정 인원이 랜덤으로 추가되는 게 아니라 3장 중에 몇 장 이런 식으로 선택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최소한 내가 현 상황에 필요한 장군을 전략적으로 고를 수가 있다는 건 또 포인트입니다.
특히 장군들을 보면 기본 수치들이 강력한 장군들은 특수능력이 소소하기도 하고 기본 수치들이 약한 장군들은 특수능력이 강력한 터라 모든 플레이어가 장군을 등용하는 라운드가 되면 머리를 싸면서 어떤 장군을 데려오는 게 좋을지 꽤나 오랫동안 고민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포인트는 결국 자신이 승점을 얻고 싶은 주된 루트에 필요한 장군을 영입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긴 하지만 현재 1등을 독주하고 있는 플레이어를 견제하기 위한 영입을 좀 더 우선시하게 됩니다. 그건 바로 이 게임이 갖고 있는 독특한 승점 방식 때문인데요. 삼국지 리덕스의 마지막 매력으로 넘어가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게임은 기본적으로 총 12라운드를 진행한다고 말씀드렸지만 몇 가지 종료 트리거가 달성되면 12라운드가 되지 않더라도 게임이 해당 라운드까지만 진행되고 바로 승점 계산 단계로 넘어가게 됩니다. 이 때문에 초반에 강력한 위나라는 게임을 빨리 끝내려고 하고 후반이 돼서야 강해지는 촉나라는 게임을 최대한 끌어보려고 하죠. 물론 그 둘의 대치 상황에 밸런스가 제법 좋은 오나라가 이득을 보는 경우도 생깁니다. 어쨌건 승점 단계로 넘어가면은 다양한 부분들을 체크하면서 각 순위별로 점수를 얻게 되는데요. 승점 획득 방식은 기존 게임을 하면서 얻었던 군사 점수에서 4개의 항목을 체크해서 어떤 항목이건 한 국가가 단독으로 1등이면 5점을 얻고 공동 1등이라면 각각 3점, 단독 2등이면 2점, 3등은 0점 이런 식으로 점수가 차등 지급되어집니다. 때문에 앞선 파트에서 설명드렸듯이 한 국가가 압도적으로 1등을 해버리면 혼자 5점을 획득하고 심지어 누군가가 따라오지 못하는 정도라면 더 이상 이 항목에 힘을 쓰지 않고 또 다른 승점을 얻을 수 있는 항목에 투자를 하기 때문에 서로서로 안심할 수 없게 견제를 하다 보니 각 순위가 엎치락 뒤치락 하게 되는 게 기본 양상입니다. 점수를 차등 지급하는 4개의 항목도 밸런스가 제법 갖춰져 있는 게 자원을 얻기 위해서 이 농장과 시장을 개발하는 내정 개발 점수랑 여기 있는 한나라 황제조종이라고 황제에게 싸바싸바를 내서 관직을 올리는 관직 점수, 그리고 간간히 흉노, 산월, 남원족에게 찾아가 돈이나 병사로 우호도를 올려야 되는 치안 점수, 마지막으로 세븐원더스의 무력을 비교하듯이 세 곳의 국경지역 중 자신의 왼쪽과 오른쪽의 국경지대를 다른 상대와 비교하는 국경 점수로 체크하게 됩니다. 그 이후로도 몇 가지 추가 달성 여부에 따라서 승점을 체크하게 되고 이렇게 끝나고 점수를 얻는 것 외에 게임 도중에 얻을 수 있는 이 군사 점수가 있습니다. 바로 이 점수가 삼국지 리덕스를 즐기면서 제일 좋았던 부분인 것 같은데요. 전투를 보낼 타이밍을 고민하는 맛이 너무 잘 살아있었습니다. 우선 자신의 왼쪽과 오른쪽의 지역의 국경지대 중 한 곳을 점령하려면 장군과 그에 걸맞는 훈련된 병사들, 그리고 지배하려는 국경지역에 걸맞는 병종들을, 훈충은 활이죠, 데리고 전투에 참여하게 됩니다. 이 병종이 중요한 점은 각 지역마다 점령에 필요한 병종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하나밖에 남지 않은 병종 지역을 각기 다른 국가의 두 군대가 출정을 했다면 이 통솔력의 입찰 수치가 높은 사람이 먼저 배치한 국경지대 중 한 곳을 고를 수 있게 됩니다. 때문에 여기서 첫 번째, 나에게 맞는 병종 지역을 먼저 점령하기 위한 눈치 싸움이 시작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한번 배치된 국경지대는 상대가 또 차지할 수가 없고 더불어 배치된 장군 또한 앞으로 게임에서 돌아오지가 않습니다. 즉 스토리상 이해해보면 파견한 장수가 해당 지역을 점령해 태수가 되어서 더 이상 제가 컨트롤할 수 없다는 것인데요. 그 대신 매 라운드 정리 단계 시 배치된 한 부대마다 군사 점수를 1점씩 제공한다는 점이 큰 메리트입니다. 특히 이 점수 트랙만 봐도 1점 1점이 얼마나 소중한 게임인지 짐작을 하실 수 있을 텐데요. 그 때문에 점령은 초반에 빨리 할수록 일꾼으로서의 사용은 포기한 만큼 승점으로 누적되기 때문에 어떤 타이밍에 보낼 것인지의 두 번째 눈치 싸움이 시작됩니다. 더불어 이것도 리스크가 제법 있는 게 한 번 점령해주면 점수만 주는 게 아니라 각 부대별로 밥 먹이기 개념처럼 금과 쌀을 지불해야 하고 지불하지 못하면 하나당 마이너스 3점을 얻기 때문에 부대가 생성된다고 바로바로 점령지대로 보내는 게 능사가 아니라 충분히 자원을 제공할 수 있게 엔진도 만들어 놓아야 하는 셈인 거죠. 그리고 누군가 이렇게 점령한 곳이 5곳이 되면 게임 종료 트리거도 발동이 되기 때문에 전반적으로는 국경 지역의 컨트롤을 우위에 서는 게 분명 유리합니다만 이게 해보시면 <laughs> 아시겠지만 머리로서 아는 것과 그 상황에 들어가서 직접 수행을 하는 것은 분명 또 다른 문제입니다. 결론적으로는 우리가 기존에 즐겼던 삼국지 시뮬레이션 게임에서 재야를 등용하고 전법과 지략으로 상대 부대를 몰살시켜 상대 장수를 참수하거나 회유해서 내 편으로 만들고 영토를 점점 확장해 나가는 그런 재미와는 궤를 좀 달리합니다. 그건 정말로 솔로 게임을 위한 사람들에게 적합한 시스템인 것 같고 이 삼국지 리덕스는 정말 게임합이 좋은 3명이 만나서 서로 견제를 하며 빌드업을 하다가 한 국가가 치고 나가면 나머지 두 국가가 서로 합심해서 어느 정도 막기도 하고 그런 와중에 또 각자 점수를 확보해야 할 길을 준비하는 등의 정치와 전략적인 면이 좀 더 강한 게임입니다. 물론 유명한 장수들을 거느리면서 해당 장수들의 사기 스킬을 꿀을 빨다가도 전쟁터로 보내서 더 이상 사용 못할 때의 안타까운 마음도 간접적으로나마 군주의 고충을 느낄 수도 있고 최종 점수 계산을 다 하고 나서 결국 자신의 전략과 판단이 옳았다는 것을 느낄 때의 쾌감이 정말 짜릿한 게임입니다. 더불어 어쨌건 간에 이 모든 것을 온전히 몰입해서 즐기려면 삼국지를 어느 정도 알고 계셔야 한다는 점이 단점이라면 분명 단점일 것이고요. 반대로 삼국지를 알고 계신 분들에게는 그 자체가 이 게임을 즐길 때의 최대 장점으로 적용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보드게임 긱에서는 웨이트가 4점대로 잡혀있긴 하지만 그 아무래도 진행되는 이런 룰적인 어려움보다는 각 국가별의 23명의 장수의 이해도가 잡힐수록 더 재미있는 게임이라 그런 것 같고요. 그걸 어느 정도 보완하기 위해서 이렇게 각 국가별 참조 책자 뒷면에 상대 장수의 능력들이 정리가 되어 있어서 수시로 확인하면서 즐기면 훨씬 쉽게 즐길 수가 있을 것입니다. 이상 삼국지를 좋아하는 3명이 모이면 정말 하루가 순삭될 정도의 몰입감 높은 전략게임 삼국지 리덕스였습니다. 이 삼국지 리덕스 게임은 서먼스토어 게임즈에서 구매가 가능하며 자세한 가격과 구성물 정보는 상세 페이지를 한번 확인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저는 또 다음에 재미난 게임들을 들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때까지 여러분 모두 재미난 보드라이프 즐기세요. 그럼 우빠!